클리닉을 이용해서 염색이랑 같이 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솔직히 단독 시술에도 좋지만 염색에도 추가로 할 수가 있어서 알려드릴게요. 염색 같은 경우는 아까 그랬죠? 반사빛이 빠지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맞습니다. 네. 고객님께서 오셨어요. 네. 만약에 빨간색을 염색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머리가 상했다면서 클리닉을 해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클리닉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빨간 반사빛이 싹 다 빠져버립니다. 클레임이 유발될 수가 있어요. 경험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클리닉 시술을 들어가면서 중간에 염색이 끼워 넣어줘야 반사빛이 그대로 있고 오히려 선명하게 나오고 모발 손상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거기 왼쪽에 보면은 그 색상 선호가 있고요. 오른쪽에 클리닉 선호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네. 색상 선호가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말한 그 내용입니다. 빨간색, 오렌지색, 카키색 염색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멋내기, 반사빛 염색을 하는 분이기 때문에 염색 색깔 나오는 게 더 중요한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클리닉 중간에 염색이 들어가시는데 아까 전에 MP2까지 여기 뿌리는 거 요까지, 요 단계까지 해주시고 바로 드라이기로 건조를 시키십니다. 거의 100%. 그 다음에 염색약을 바르는 거예요. 헹굼 없이. 그 다음에 염색 끝나고 염색약까지 헹구고 나오셔서 MP3, MP4 요 순서대로 하시면 반사빛이 오히려 선명하게 나오고요. 모발도 굉장히 건강하게 됩니다. 이게 문제가 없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클리닉 선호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밝은색 염색하시는 분과 색깔 빠질 염려가 없는 그냥 갈색 염색하시는 분들, 반사빛이 아닌 그런 분들은 솔직히 색깔보다는 머릿결에 더 관심이 많아요. 새치 염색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잖아요. 그런 분들은 우리가 염색을 일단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염색 헹구고 나오면서 샴푸부터 해서 1, 2, 3, 4단계가 들어가 주시면 되는 거예요. 왜 이걸 두 개로 나눴냐면요. 이 검정색 MP 제품에는 그 머리카락을 보호하는 보호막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호막을 씌워놓은 상태에서 밝은색 염색으로 염색을 빼려고 하면은 당연히 색깔 빠짐을 방해하겠죠. 그래서 얼룩덜룩 얼룩해지고요. 색깔도 잘 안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염색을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거는 지금 염색하고 클리닝을 한 거야. 이게 물이 빠진 거야.
이해되셨죠? 네.
클리닝에 중점을 둔 거지.
이제 MP
크림이.